자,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Farmers, 농부들은 on the other hand, 반면에 could live, 살 수가 있었다. In the same place, 같은 장소에 year after year. 한 해 이어서 한 해 뒤에 한 해니까 뭐야? 매년. 매년이란 소리예요. 매년 뭐야? 같은 장소에 살 수 있었다. And didn't have to worry. Don't have to 뭐할 필요가 없다 하죠. Didn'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 없었다. About transporting. 오케이. 자, 자, 이동시키는 것에 대해서. 오케이. Young children, 어린아이들을 long distances, 오, 긴 거리를, 거리들을, 어, 긴 거리 동안 그들의 어, <clears throat> 어린 아이들을 이동시키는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답니다. 계속 봅시다. 자, growing crops, 오케이. 자, 작물들을 키우는 것은 문장 맨 앞에 ing하고 뒤에 마침표 place 뒤에 마침표가 나올 때까지 쉼표가 없죠. 예, 동명사입니다. 자, crops, 작물들을 뭐야? 키우는 것은 forced, 자, 강요했다. 자, 근데 force가요, 약화시켜 동사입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People, 사람들이 to stay, 머물도록 강요했다. In one place, 한 장소에 머물도록. 왜? 농사, 그러니까 구석기는 사냥감 따라서 막 돌아다녔잖아요. 그런데 이제 신석기부터 농작물을 키우기, 시작, 키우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키우고 나서 어디 이동을 못하죠. 자리 지켜야죠. 그러니까 한 장소에 머물게 된 겁니다. Hunter gatherers, 이게 구석기인들이에요. 사냥 어, 수렵 아, 수렵 채집인들은 typically 전형적으로 moved around 주변을 돌아다녔다. Frequently 자주 빈번하게. And 그리고 they 그들은 had to be able to carry 옮길 수 있어야만 했다. All their possessions, possessions 그들의 모든 소유물들을 with them 그들과 함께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they moved 그들이 이동했을 때마다. In particular 특히 mothers 엄마들은 had to carry 옮겨야만 했다. Their young children 그들의 어린아이들을 옮겨야만 했다. 미쳐버리는 거죠. 구석기 때는. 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hunter-gatherer mothers 자, 수렵 채집인 엄마들은 could have only could have 가질 수 있었다. Only one baby 오직 하나의 아기만을 every four years or so. 자, every time 시간은 뭐뭐마다예요. 사 년마다 or so 하면 대략 이 소리예요. 대략 아, 사 년마다 한 명의 아이만을 뭐야 가지고 있었다. Spacing 오케이. 간격을 두다입니다. 오케이. 어, 간격을 두면서 분사구문이에요. 쉼표 다음에 ing니까 their birth 자 그들의 뭐야 아이 낳기 그들의 탄생 오케이. 그들의 탄생이 낫겠네요. 자 그들의 탄생에 간격을 두면서 so that 자 뭐뭐 하기 위해서 하, 어, 하도록이죠. They never had to carry 그들이 절대로 뭐야 어? 옮겨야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more than one child 자 하나의 하나 이상의 아이를 at a time 한 번에 하나 이상의 아이를. 여기서 carry하면요 어, 품에 안고 돌아다니다 이 소리 어, 품에 안고 옮기다 생각하시면 돼요.
들고 옮기다. 즉, 한 번에 하나 이상의 아이를 어, 자, 안고 옮기지 않도록 절대로 그들의 탄생에 간격을 주면서 대략 사 년에 한 번씩 하나의 아기를 하나의 아기만을 같이 있었다. 즉, 뭔 소리냐? 네 살 왜 네 살, 어, 왜 사 년일까요? 네 살 되면 애가 걷기 시작합니다. 굳이 엄마가 뭐야? 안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 년 후에 나면 뭐야? 한, 사 년 후에 동생을 낳으면 동생만 안고 다니면 돼요. 오케이? 형은 뭐야? 형이나 누, 누나는 어떻게 됩니까? 언니는 걸어가면 됩니다. 오케이? 자, scientists, 자, 과학자들은 that, 어, 죄송합니다. society네요. 죄송합니다. societies, 사회들은 that settled down, 정착했던 사회들은 in one place, 한 장소에 정착했던 사회들은 were able to shorten. 오케이? 더 짧게 할 수가 있었다. shorten하면 짧게 하다, 단축시키답니다. 단축시킬 수가 있었다. Their birth intervals. 자, 그들의 뭐야? 아이 출생, 출생 간격을 줄일 수가 있었다. From four years to about two. 자, 사 년에서 대략 이 년으로 그들의 출생 간격을 줄일 수가 있었다. This 이것은 meant 의미했다. 자, 답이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전까지는 구석기기고요. 삼 번 후부터는 뭡니까? 농부들은 한, 한 대신에 뭐야? 반면에 한 장소에 계속 머무르니까 어떻게 돼요? 애기들 옮기는 거에 뭐 신경 안 써도 되죠. 그래서 한 장소에 머물러 어, 정착했던 사회는요. 사 년에서 대략 이 년으로 그들의 출생 간격을 줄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엄마도 애기 낳고 이 년 쉬어야죠. 그렇죠? 자, this 이것은 meant 의미했다. That 뭐뭐라고 each woman 각각의 엄마 아, 여성들이 could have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More children 더 많은 아이들을 than a hunter-gatherer counterpart 그녀의 수렵채집인 상대방, 즉 아기를 가진 엄마들을 보다. 쉼표 which 그리고 그것은 오케이. 자, 쉼표 which 그리고 그것은이죠. In turn 결과적으로 또는 차례로 resulted in 뭐뭐의 결과를 낳았답니다. 결과를 낳았다. In rapid population growth. 자, 빠른 인구 어, 증가, 어, 성장의 결과를 낳았다. Among farming communities. 자, 농경 사회 사이에서. An increased population, 증가된 인구는 was actually an advantage, 실제로 이점이었다. To agricultural societies, 농경 사회들에게 because 하기 때문에 farming, 자, 농경이 required 요구했기 때문에 large amounts of human labor, 자, 많은 양의 인간의 노동을 요구했기 때문에. 한마디로 뭡니까?
한마디로 어 신석 그 농경사회, 즉 신석기 사회입니다. 농경사회가 뭐야? 아기를 마- 아, 저 아기를 많이 가질 많이 가질, 가질 수 있었던 이유, 정착해서 이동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노동인구가 많아져서 농경사회에 유리했다, 이런 내용입니다.